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여가 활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말에 뭐 할 것도 없고 한 시간? 아니면 뭐 몇 시간이라도 여러분한테 주어진 시간이 있어요. 그럼 그 시간에 무엇을 하고 싶나요? 예, 유튜브 보는 거 말고 게임 말고 말입니다. 예, 물론 여러분한테 시간 주어지면 뭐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말고 우리 신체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아니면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예. 그래서 오늘 이번 단원에서 선생님이 한 3가지 정도를 소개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시간에 핸드폰만 너무 하거나 아니면 뭐 게임, 텔레비전만 너무 보지 말고 이렇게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자신만의 어떤 신체 활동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 운동하고 오늘 첫 번째 그 여가 활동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가 활동은요, 바로 이거예요. 이거 많이 봤죠? 예, 학교에서도 하고 뭐 텔레비전에서 봤을 수도 있고, 예, 플라잉 디스크라고 이렇게 디스크 모양, 한 모양을 날려서 플라잉, 그래서 이렇게 주고받는 또는 여러 사람이 있다면 게임을 하는 건데요. 뭐 캐치볼처럼 공을 주고받는 것도 좋은 여가 생활이지만 공을 받기 좀 무섭거나 잘 못 던지는 친구들도 그 공에 비해서는 플라잉 디스크가 더 잘 날아가고 잡기도 쉬워요. 예, 그래서 이거 뭐 그 강아지 뭐 이거 <laughs> 예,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람끼리도 얼마든지 이걸 주고받으면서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체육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 선생님!
<laughs> 카메라에도 안 나왔을 텐데.
아,
<laughs> 자, 체육 선생님 오셨습니다. 교과서 왜 들고 오셨어요?
공부하려고요.
웬 공부?
여러분의 수업을 위해.
아, 요즘 많이 힘드신가 봅니다.
네.
자, 우리 체육 선생님은 만약에 선생님한테 3시간의 시간을 주어졌어요. 날씨도 화창하고요. 근데 핸드폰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럼 뭘 하시겠어요?
3시간이요?
네.
운동을 하겠습니다.
어떤 운동 하시겠습니까? 난 뭐 하지?
운동.
저는 만약에 그러면 걸을 것 같아요. 산책, 걷기 운동.
오. 저는 그러면 자전거.
자전거.
네.
그러면 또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어디 갔냐? 이거 플라잉 디스크입니다.
오.
이거 잘하세요? 잘못해?
잘합니다.
그래서 요거 플라잉 디스크로 게임을 하는 것은 사실 이제 우리 5학년인가 6학년?
6학년. 표정 맞추.
6학년에 표정 맞추기 활동에서 배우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냥 간단하게 던지고 받기, 주고 받는 거, 요 정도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어디서 사요?
이거는 체육 물품점에서 아니면 인터넷에서 사면 됩니다.
인터넷에서 사도 이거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 제가 거기 얘기해도 되나? 두마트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집 더하기에서도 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 살 수 있는 거니까 요거 한번 가지고 노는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플라잉 디스크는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예, 근데 다 똑같아요. 판때기. 좀 뒤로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다 그냥 이 판 모양이고요. 뭘 하지? 난 요걸로 할게요. 선생님 이걸로.
네.
던지는 방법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요렇게. 아니면 밖에서 안으로. 그죠?
명칭은 6학년 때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해서 이 손목 스냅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냅수를 이용해서 팔로 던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려주는 느낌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돌면서 공기의 어떤 흐름, 내가 아는데 내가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네, 이거 돌면서 어떤 공기의 흐름, 내가 아는데 선행학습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돌면서 그 공기 흐름으로 이렇게 떠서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게 세게 던지는 것보다 이 회전수를 많이 주는 것이 더 잘 날아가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던질 때는 슉,
슉.
바깥에서 던질 때는 슉, 슉.
슉.
자, 한번 던져볼까요? 슉.
오. 오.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한번 던져주시죠. 슉.
이거 내 거야. <laughs> 예, 근데 친구들하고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잘 안 날아가는 친구들이, 이 친구는 옆으로 던져, 이렇게 수평으로 던져야 되는데 이렇게 던지거나 이렇게 던지면 어떻게 되냐? 패대기.
패대기.
<laughs> 패대기. 이거는 여러분이 큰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얘가 이렇게 던져지거나 이렇게 던져질 경우는 선생님이 던져도 패대기가 돼요.
네.
그러니까 최대한 수평을 맞춰서 던지고 수평을 맞춰서 던지고, 예, 이 방법으로 하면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연습을 해야 사실 잘 되고, 잡는 방법은 뭐냐? 오면 어떻게 잡냐? 아, 토르처럼 이렇게 딱 잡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해요. 딱 오면 예, 이렇게 잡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날라오면 이렇게 위아래를 덮어서 잡는 거예요. 자, 던질 때는 손목을 이용해서 안쪽에서 바깥에, 앞에서 안쪽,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대신 중요한 건 뭐다?
수평.
네, 이렇게 편편하게 날아갈 수 있도록 하면 되고, 그리고 받을 때는 이렇게 잡지 말고, 예, 그럼 선생님 둘이서 한번 주고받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오! <laughs> 자, 오, 좋아!
바깥에서 안쪽으로.
자, 나도 바깥에서 안쪽으로 던져.
우와.
우와!
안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돌아서.
오!
더. 감사합니다.
자, 슈!
자,
오!
회전 나이스.
오, 야, 좀 잘 된다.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저 딴 것도 해봐요, 딴 것도. 오, 기대됩니다. <laughs> 부메랑인데?
우와, 우와.
아, 이 정도. 아, 뭐야, 근데 얘도 뭔가
오.
가면서!
아이고! 자,
나이스!
나이스!
<laughs> 카메라.
자, 이렇게 플라잉 디스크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이렇게 생긴 플라잉 디스크는 조금 강하고 멀리 나가는 것 같고요. 얘는 조금 천천히 이렇게 예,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천천히. 네.
얘는 조금 이제 숙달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놀고 싶은 친구들은 이걸로 가지고 예, 친구들끼리 또는 형제, 자매 또는 가족끼리 이렇게 주고받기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숙달
자, 그럼 첫 번째 여가 활동은 플라잉 디스크.
플라잉 디스크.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몸으로만 보여주세요. 뭐 어떤 여가를 할 것 같은지. 계단 오르는 건가? 뭐지? 에어로빅. 후후! 예, 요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자, 다음 시간까지 친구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우.
온, 고.